결혼해야지.
네, 결혼해야죠. <laughs> 결혼해 주실란가 모르겠네.
<laughs> 어? 아, 결혼해 주실란가 모르겠어. <laughs>
<laughs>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무료점사 이벤트 시작을 하시는데 오늘 굉장히 좀 특이한 문구가 있어요.
네. 네. 네.
어떤 건가요?
바라예요. 바라.
바라.
옛날에 이 쌀에다가, 이 쌀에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 뭐 자석 같은 거 없어요. 아셨죠? 없어요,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옛날에 이 바라를 옛날 구만신들이, 노인 마마님들이 점을 볼 때 이 바라를 쌀에다가 바라를 세워서 점을 봤어요. 지금은 이렇게 보기가 좀 드물죠. 근데 이 이제 소원을 말을 하잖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요번에 땅을 팔고 싶은데 땅에 팔리겠어요? 물어봐서 제가 집에 물어보면 이 바라를 세우는 거에다가, 응? 만약에 땅에 팔릴 것 같다 그러면은 이게 팔린다 하면 딱 쓰고, 안 팔리면 죽어도 이게 안 쓰는 거야. 그런 거로 점을 보는 거야. 옛날에는 노인마마님들이 구대인이지, 그분들이 점을 볼 때 이렇게 쌀에다가 바라 세우면서 점을 봤어요.
오늘 무료점사 이벤트 진행하실 때 그럼 바라점으로.
네. 바라점으로 한번 해보려고. 바라점도 해보고 오방기점도 해보고 해보려고요. 해서 이제 시청자들이 어떤 고민이 있는지, 응? 싶어서 이제 그 사람들 소원이 또 하나씩 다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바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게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바라를 세워서 봐야지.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이거 무료점사 이벤트니까 궁금한 것만 딱 물어봐.
네.
내가 길게 봐줄 수가 없으니까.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직장이 가장 궁금합니다.
직장. 직장.
네.
지금 직장 다니고 있지 않나요?
네, 댕기고 있긴 한데, 이게 아르바이트라, 이게 정규직이 아니라서 오래 다닐 수가 없는 그런 곳이라,
네. 성이 뭐예요? 성씨가?
김씨야.
어디 김씨?
김혜김.
나이가?
나이가 32, 88년생 8월 17일이야.
생일이?
음력으로.
결혼해야지.
네, 결혼해야죠. <laughs> 결혼해 주실란가 모르겠네.
<laughs> 어? 아, 결혼해 주실란가 모르겠어. <laughs>
<laughs>
직장은 있잖아, 언니.
네.
올 가을 되면 나올 거야.
오, 올 가을에.
응,
그럼 지금 다니고 있는 데를 그만두면 어차피 그만둬야 되거든요.
응,
계약 기간이 끝나서.
어, 응.
여길 그만두면 그 다음에 들어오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지. 계약 끝나고 나서 좀 이제 공백이 좀 많이 생기면 알바라도 하고 있다가, 직장에 나오면 그때 들어가세요.
오, 네. 아,
직장이 요번 가을 되면 나올 것 같아요.
아, 거기는 좀 안정적인가요?
이게 안정적이야.
아, 저 혹시 제가 그 국가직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국가직 공무원 이런 쪽으로 이게 제가 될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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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어. 국가직으로 잠깐만 내가 우리 할머니한테 물어볼게.
예. 네. 아, 네네네.
다 김시사 존나비였습니다. 32살에 8월 17일생 였습니다. 국가직으로 이번에 이렇게 직장을 가을에 들어갈 수 있는지 할머니 다 오른곳 내려주옵소서.
엄청 떨리네요.
떨려?
네.
나도 떨려. 33살이란다.
33살이요?
응,
예.
응, 응.
1년밖에 안 남았네요.
33살에 있잖아.
네네.
응, 국가 공무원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대.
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응, 응, 들어갈 수 있겠대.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응, 열심히 공부하고, 응?
네.
발전시키면 괜찮아. 33살이면 된대.
네. 예.
응, 응, 한 봄에쯤에 된대, 봄에쯤에.
너무 신나요. 음.
응, 그동안에 알바하고 있으면 돼.
아, 네, 알겠습니다. 준비도 하고 알바도 하겠습니다.
저기 막 바라가 딱 섰어.
어, 예.
응, 딱 섰어.
어, 예, 어, 예, 어, 예.
응.
어, 너무 감사해요.
그러고 결혼해야지.
네네.
결혼 안 해?
결혼은 이제 나중에 자금 모아가지고 하려고요.
자금 모아갖고 집 사고
집이라도 그냥 하나 좀, 그 집은 아니더라도 전세도, 반전세라도. <laughs>
얻어갖고 하려고? 그래.
네.
그리고 열심히 하시고요.
네.
그리고 요번에는 조금 갑상선 쪽으로 약간 조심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갑상선 쪽으로 내 몸의 컨디션이 좀 틀리다 싶으면 병원 가서 검사 받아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직장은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33살에 된대요.
네, 감사합니다.
만약에 되면은 연락 한번 줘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무료점사 이벤트를 진행하시는 이유나 계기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뭐냐면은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솔직히 유튜브 찍다 보면 여러 선생님들이 뭐 좋은 비법도 얘기해주고 예방법도 얘기해주고 이제 그런 거 다 나왔잖아요.
나왔는데 이제 그런 거는 지금 많이들 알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지금 경기가 워낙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안 풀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런데 점을 보기 위해서는 돈이 좀 들어가니까 그것 때문에 또 못 보시는 사람들도 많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하루는 이 무료점사 이벤트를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그분들이 용기를 잃었던 분들이 내 말을 듣고서 점을 봐서 용기를 얻어갖고 살아가시는데 보탬이 되라고 이거를 시작한 거예요.